아니야, 가자, 저도 민트 펠릭스예요.
Whatever a spider can spins a web any size, catch deer just like flies. Look out, here comes the Spider-Man.
오늘은 저 조커를 갖고 싶어요. 조커를.
Hey there, there goes the Spider-Man. In the chill of night, at the scene
저 바깥에 아름다운 아가씨들도 장난감을 구경하러 왔습니다. 여러분, 천국에는 장난감이 있을까요? 천국에도 장난감이 있을까요, 여러분?
is ignored. Action is his reward. Look out, there goes the Spider-Man.
이쪽에는 주로 마블. 마블이 뭐냐면은 그 미국 영화 그거 있잖아요. 스트리트 파이터 저기가 있고, 아, 진짜 사고 싶다. 막 사고 싶은 충동이 막. 이 옆 칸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. 이 옆쪽 칸도 장난감 가게가 있는데, 여기는 B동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B동. 여기는 군인들 인형.
You find a spider man.
여기는 피카츄. 여러가지 인형들과 여기 나무가 있는데 이 나무는 형광나무입니다. 저 위에 뱀이 있습니다. 뱀. 상당히 구렁인지 뱀인지. 와, 징그러워. 이거 봐. 이거 봐. 나는 뱀이 세상에서 제일 징그러운 것 같아. 옛 뱀이라고 아담과 이브를 꼬신 자도 뱀이잖아요. 이걸 왜 달아놨어 진짜.